오늘은 톤 델레헨 소설 정유정 옮김 김소라 그림의 코끼리의 마음을 읽어보겠습니다. 코끼리가 나무에 올라서 먼 하늘도 보고 또 미끄러져 내려오고 싶은 그런 코끼리입니다. 얼마나 무모한 도전 행동입니까? 그래도 코끼리가 열심히 열심히 노력합니다. 코끼리가 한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패하는 것은 나만의 예술이야. 그러니 나는 특별해. 뭔가 해낸 존재야. 새로운 길이 두려워 망설이는 어른들에게 대책 없이 무모한 코끼리가 털어놓은 속마음. 나는 깨닫고 싶지 않고 맞서고 싶지 않고 계산하고 싶지도 않아. 나는 그냥 코끼리이고 그냥 나무에 오른다. 얼마나 훌륭한 코끼리의 마음입니까? 실패하는 것은 나만의 예술이야. 그러니 나는 특별해. 뭔가 해낸 존재야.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엄청 많지요. 이럴 때 코끼리의 마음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한테 많은 용기를 줍니다. 네, 지금 읽어보겠습니다. 창문으로 햇빛이 들이친 뒤에야 코끼리는 잠에서 깨어났다. 아이고, 머리에 난 혹을 조심스럽게 만지며 옆으로 돌아눕자 더 큰 소리가 났다. 아이고, 아야! 하는 소리를 내고서야 몸을 일으킬 수 있었다. 기지개를 쭉 펴고 앞으로 다시는 나무에 오르지 말아야지. 결국 또 오르긴 하겠지만 다시는 나무에서 떨어지지 말아야지 하고 다짐했다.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이 정말 처량해 보인다고 생각하며 코끼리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갔다. 코끼리는 숲을 걸으며 생각했다. 다시 나무에 오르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 나무에서 떨어지는 일도 없고 그래서 아플 일도 후회할 일도 없겠지. 하나같이 더 나은 일만 있었다. 하지만 나쁜 점도 있다는 것을 코끼리는 분명히 알고 있었다. 내가 오르지 않아도 누군가가 나무에 올랐다가 떨어지고 심지어 나보다 더 세게 떨어져 결국 내 탓을 할지도 몰라. 코끼리는 고개를 끄덕이고 나무를 올려다 보았다. 한 번 더 뒤통수에 혹을 만져보고 다시는 나무에 오르지 않겠다고 엄숙히 다짐하며 마음을 다잡았다. 그치만 엄숙할 것까지야. 코끼리는 어처구니 없다는 듯 어깨를 으쓱했다. 코끼리는 이내 목을 가다듬고 나무에 오르기 시작했다. 꼭대기에 도착해서는 주위를 둘러보며 먼 곳을 향해 소리쳤다. 먼 곳이다. 먼 곳이 보인다. 그러고는 기쁨의 춤을 추고 한쪽 발로 피루엣까지 하다가 균형을 잃고 넘어졌다. 아이고! 결국 쿵하고 세게 땅으로 떨어졌다. 동물들은 코끼리가 떨어지는 것을 보거나 소리를 듣고 그를 걱정했다. 코끼리는 잠시 후 일어나 끙끙거리면서 비틀비틀 걸어갔다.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다. 첫 번째 나무에서 멀지 않은 두 번째 나무에 올랐다. 세 번째 나무에도. 땅 거미가 질 무렵 코끼리는 작은 신음소리를 내며 한 발 한 발 질질 끌고 집으로 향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침대로 들어가 곧바로 골아 떨어졌다. 밤에는 나무에 오르지 않았다. 코끼리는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 어제 일을 떠올려 보았다. 바보 같고 오만하고 생각은 짧고 구제불능, 제멋대로 우스꽝스럽고 뭐 하나 잘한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온몸이 쑤셨다. 코끼리는 천장을 보며 한참 그대로 누워 있었다.
마침내 코끼리는 종이 한 장을 집어들어 머릿속의 것들을 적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다시 잠이 들었고 햇살이 창문으로 훤히 비춰들 때까지 깨지 않았다. 다람쥐야, 네가 만약 나라면. 코끼리가 다람쥐에게 물었다. 어느 여름날 오후였다. 둘은 다람쥐 집에 앉아 있었다. 창문이 열려 있고 찻잔이 놓인 탁자 위로 햇살이 비스듬히 비쳐들었다. 햇빛 속에서 먼지가 춤을 추고 멀리 보리수나무 꼭대기에서 종달새가 지저귀었다. 너라면 그래도 올라가고 싶을 것 같니? 사실은 나무에 잘 오르지도 못하고 결국 떨어져 아플 걸 알면서도 말이야. 다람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코끼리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계속 물었다. 꼭대기에 도착해 주위를 둘러보는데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주 먼 곳, 그런 먼 곳이 보인다면 너도 기뻐서 심장이 쿵쿵 뛸 것 같아. 먼 곳이다. 저기 먼 곳이 보인다 하고 소리치고 빙빙 돌기도 하고 피루엣도 하면서 말이야. 코끼리는 잠시 입을 다물고 다람쥐를 곁눈질했다. 다람쥐는 여전히 말없이 차만 저었다. 코끼리는 탁자 위에 달린 전등을 힐끗 올려다본 뒤 또 물었다. 너는 자신이 피루엣을 못한다는 걸 알고 있어. 한 발로 서는 건 나무 꼭대기니까 더 어렵다는 걸 알아. 피루엣을 할 만한 곳이 전혀 아니지. 원래 피루엣을 아주 잘한다 해도 거기서는 힘들고 한 발로 서는 것조차 어렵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나무에 오를 것 같니? 다람쥐는 일어나 잔을 다시 채웠다. 둘 다 한 모금씩 마셨다. 그리고 떨어진다는 것도 알아. 어쩔 수 없거든. 아무튼 나뭇가지들 사이로 쿵하며 떨어지는 라는 것도 너는 알고 있어. 그러면 온몸이 쑤시고 여기저기가 죄다 부러지고 어디에 있는지 자기가 누군지조차 알 수 없게 돼. 그래도 계속할 것 같아? 코끼리는 한 모금 더 마시고 찻잔을 내려놓은 뒤 목을 가다듬고 입술을 깨물며 코를 목 뒤로 넘겼다.
딱히 뭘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다람쥐도 찻잔을 내려놓더니 이마를 훔치고 뒤통수를 긁적이며 대답했다. 응. 네, 다람쥐랑 대화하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내가 만약 나라면 어떻게 하겠니 해서 여러 동물들이 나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동물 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네.